안강망 칠석 참조기입니다. 우씨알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막 담은 거예요. 우씨알 굵은 놈을 치워볼게요. 굵은 씨알 이렇게 나왔는데 2cm 넘은 거 많이 안 나왔습니다. 이건 너무 커본디. 자, 기본적으로 16cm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400마리 올라가고요. 19.5kg 올라갑니다. 그 저울로 반 나눠서 보내드릴게요. 자, 안강망에서 잡은 바라조기입니다. 자, 이건 10kg에 지금 15cm 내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10kg에 250마리 왔다 갔다 해요. 큰 거를 생각하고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 좀 참고하시고, 그 젓갈 담으셔도 되고, 구워넣어도 맛있어요. 이건 유자망 것이 아니고 안강망 것이라 씨알이 자를 뿐이지. 그리고 풀치예요. 이렇게 생겼고, 보실까요? 9kg에 63마리 왔다 갔다 해요. 그 소금간 하시고 반찬이나 튀김 같은 거 조림하시면 됩니다. 소금간 할 때는 소금 3kg에서 3.5kg 소금 넣으시면 돼요. 씻지 말고 이대로 바로 하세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12월 4일날 냉동했어요. 갈치는 냉동하면 누런색을 띠는데 상한 것이 아니고 껍질 벗겨지면서 갈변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손질할 때 완전히 해동하지 마시고 냉동도 상태에서 손질하시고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시고, 또 구울 때는 냉동도 상태에서 구워야 돼요. 소금 뿌려 갖고 조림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갈치 이게 박스에 들어가지 않아서 대급박하고 꼬리 잘라 갖고 몸뚱아리만 넣을게요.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오징어입니다. 요건 씨알이고요. 속씨알 이렇게 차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 작은 것들은 그 통째로 드시는데 물 끓을 때 그 불 줄여 갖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약한 불로 삶으면은 이 먹물이 익어요. 먹물 몸에 좋은 게 먹물 그렇게 해서 잡수시오. 병어입니다. 40미 9.3, 40미 8.6kg, 20미 4.1, 27미 4.6, 24미 2.3. 파병어입니다. 40미 9.6, 민어 10미 5.1kg, 참돔 7미 3.7kg, 10마리 4.1kg, 점농어 10미 13.0kg, 고시삼치입니다. 3미 5.3, 10미 9.1, 그 다음에 15미 6.9, 8.1, 그 다음에 10미 8.6, 10미 4.8kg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 갯장어 3마리, 붕장어 1마리, 참양태 7미 6.0kg, 병어 5미, 양태 잡어입니다. 눈 볼 때는 허벌레 커블죠. 쏨병이나 이것저것 있어요. 자, 백조기 34미 6.2kg, 35미 5.0, 4.5, 42미 4.3kg, 50미 4.7kg입니다. 성대 20미 8.0kg, 회로 드세요. 그것도 몸뚱아리 절이면 맛있습니다. 구이도 좋고요. 20미 7.0kg, 28미 7.8kg예요. 달고기입니다. 8미 7.0, 10미 7.1kg입니다. 아귀 3미 6.7, 4미 9.2, 4미 6.3kg, 아귀 3미 노란가오리 5마리 6.0kg, 간재미 암 14미 8.1, 수 17미 8.7kg입니다. 등태거 암치 2미 6.7kg, 등태거 암치 1마리하고 간재미 암치 2마리 3.8kg, 그 다음에 등태거 수 4미 8.0, 그 다음에 수 11미 5.2kg입니다. 꼬막입니다. 자, 크기는 이러고 생겼어요. 이렇게 크기 차이 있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3kg에 260개 정도 올라가요. 그리고 이거 삶을 때는 한쪽으로 저으십시오. 그래가지고 이쁘게 잘 익어요. 입 벌어져요. 그리고 너무 익혀보면 안 된게, 너무 익히면 조개살이 뻣뻣해 갖고 맛대가리 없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받으면은 가끔 입 벌어지는 것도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얼음 포장하면서 비닐을 묶어버리니까 공기 안 통하고 또 입 벌릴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감태입니다. 무한 감태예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 10kg 그 물 안 타고 이대로 작업된 대로 지금 묶어서 받았으니까 저희가 이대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 무게는 10kg에서 11kg 사이로 보시면 됩니다. 자연산 돌굴입니다. 양식 아니고 자연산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렇게 이거 두 봉지입니다. 물 빼갖고 이 굴만 무게 재면은 약 800g에서 왔다 갔다 해요. 수분을 얼마나 많이 뺐냐에 따라서 무게가 틀려집니다. 그 점 참고하십시오.
가꿀입니다. 여수 가꿀이에요. 여수 간막만에서 작업한 거고, 요것은 받으시면 깨끗하게 씻어갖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갖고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한 그 망에 10kg예요. 그 좀 우리가 이거 보내잖아요. 받으면 입이 좀 벌려갖고 죽은 것도 섞일 수 있습니다. 근데 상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